영화 드래곤 길들이기 보셨나요? 애니 원작만큼 귀여운 드래곤 투슬리스가 영화로 나와 인기를 끌었습니다. 드림웍스가 애니메이션을 제작했고 영화는 드림웍스 공동 제작사로 마크 플랫 프로덕션, 배급은 유니버셜 픽처스가 맡았습니다. 드림웍스와 유니버셜 픽처스 모두 컴캐스트의 자회사이자 스튜디오입니다. 유니버셜 픽처스는 할리우드 메이저 스튜디오로 주라기 월드, 패스트 앤 퓨리어스, 미니언즈와 같은 프랜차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드림웍스 애니메이션도 원래는 독립회사였지만 지금은 NBC 유니버셜 산하 컴캐스트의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입니다. 이런 영화 드래곤 길들이기, 주라기 월드, 미니언즈와 같은 히트작들이 전부 이 회사 컴캐스트 소속입니다. 그런데 최근 1년간 주가가 20%나 빠졌습니다. 거의 10년 전 가격입니다. 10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 미국 케이블 왕국 컴캐스트. 이 회사는 무너질까요? 아니면 다시 왕좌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기업의 위기와 기회를 분석해보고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이야기해봅시다. 컴캐스트는 NBC 유니버셜, 유니버셜 스튜디오, 드림웍스, 심지어 테마파크까지 가진 미디어 통신 공룡입니다. 컴캐스트는 한때 미국 가정 케이블의 인터넷의 왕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케이블 텔레비전과 방송회사이며 미국에서 가장 큰 인터넷 서비스 제공 업체였습니다. 가입자 3,100만 회선, 서울, 부산, 대구 인구를 다 합쳐도 모자랄 만큼 엄청난 시장 점유율을 자랑했습니다. 동네마다 케이블망을 깔아둔 회사가 몇 개 없으니 사실상 독점이었습니다. 인터넷 쓰려면 자연스럽게 컴캐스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컴캐스트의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매출을 구분해서 보셔야 보다 잘 보입니다. 첫 번째, Connectivity and Platform으로 유선 broadband와 플랫폼입니다. 케이블 인터넷, 케이블 TV, MVNO가 여기에 속합니다. MVNO는 한국어로는 흔히 알뜰폰 사업자라고 부릅니다. MVNO는 자체 기지국이나 통신망이 없는 이동통신 사업자로 컴캐스트는 현재 버라이즌망을 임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미국 가정의 인터넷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케이블 broadband, 컴캐스트와 차터가 여기에 속하고요. 두 번째, 광 파이버, AT&T와 지역 광통신사가 여기에 속합니다. 세 번째는 T-모바일과 버라이즌이 서비스하는 무선 FWA입니다. 과거에는 사실상 1번 케이블 broadband가 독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컴캐스트의 최근 두 분기 연속 가입자가 줄고 있습니다. 1분기 마이너스 19만 9천, 2분기 마이너스 22만 6천 회선이 줄었습니다. 컴캐스트 역사상 가장 많은 이탈률을 보이고 있죠. 원인은 FWA 고정형 5G 무선 인터넷입니다. 모뎀만 꽂으면 바로 개통되고 기사도 필요 없습니다. 요금은 월 50달러입니다. 심지어 첫 6개월 무료 같은 파격 프로모션도 있습니다. T-모바일은 1년 사이에 730만 명을 모았습니다. 버라이즌도 1년 신규 가입자 500만 명이 넘습니다. 컴캐스트 입장에선 가입자 기반이 조금씩 잠식당하고 있는 거죠.
물론 comcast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DOCSIS 4.0 업그레이드를 시작했는데 이건 쉽게 말해서 유선 인터넷 속도를 4배 이상 올리고 업로드, 다운로드 대역폭을 확장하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가장 빠르고 안정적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Xfinity 모바일로 무선 사업을 보완하고 인터넷 플러스 TV 플러스 모바일 플러스 홈 보안 패키지 번들로 고객 이탈을 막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업그레이드에는 돈이 많이 들어서 단기 이익률은 깎일 수밖에 없습니다. Connectivity and Platform 매출을 정리하면 comcast는 유선 인프라, 고객 접점 강점을 살려서 번들 전략을 펼치지만 FWA 사업자와 가격 경쟁이 심화 중입니다. comcast의 주력 사업 두 번째는 Content and Experience입니다. 미디어, 스튜디오, 테마파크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콘텐츠 사업 자체는 매출 증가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피콕과 같은 스트리밍 부분은 매출 성장세, 손실 축소를 이루고 있는 게 눈에 띕니다. 반면 전통적 케이블 네트워크 및 광고 매출 부분은 하락 압력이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에픽 유니버셜 테마파크가 올란도에서 5월 22일 새롭게 개장하면서 한 달 동안의 짧은 개장 시간에도 불구하고 테마파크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약 19% 증가했습니다. 테마파크 부문이 강한 수익성을 보이며 전체 실적을 밀어 올렸습니다. 테마파크는 계절성과 인프라 비용 부담도 있지만 이번 분기는 개장 효과와 관객 몰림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셈이죠. 에픽 유니버스는 포탈을 통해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멀티버스 컨셉인데요. 닌텐도와 해리포터 테마파크도 에픽 유니버스의 일부 세계관에 있습니다. 닌텐도 IP와 해리포터 IP 모두 comcast가 직접 소유한 게 아니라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라이선스 사용권, 로열티 수익 배분, 검수 및 품질 관리 조항, 고정 수수료나 보증 지급 등의 혼합 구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유니버셜 올란도가 단순한 하루 방문 중심이었다면 에픽 유니버스는 3박 4일 체류형 관광 리조트로 전환하는 데 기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체류 일수 증가와 입장 수익, 거기에 더해 호텔 투숙, 식음료, 기념품 등 부대 사업 수익 상승 효과가 기대되는 사업입니다. 잠깐 상상해 보십시오. 자료를 조사하다가 보니 에픽 유니버스 테마파크가 참 괜찮더라고요. 마리오, 해리포터 콘텐츠를 즐기고 아기 감자와 함께 에픽 유니버스에 놀러갈 생각하니 행복하더군요. 게다가 노동소득이 아니라 배당금으로 여행을 간다면 기쁨은 배가 될 거고요. comcast의 올란도 에픽 유니버스에 3인 가족으로 여행을 가려면 항공권, 숙박, 입장료, 교통, 식비, 기념품 등 다 합쳐서 러프하게 최소 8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는 듭니다. SCHD 같은 배당 ETF 연 4% 배당으로 이 돈을 충당하려면 약 3억 원 정도 투자해서 1년 동안 배당금을 모으면 세후 1천만 원가량의 자금이 만들어집니다. JEPQ나 GPQ 등 10%의 배당을 주는 고배당 ETF로 충당하려면 약 1억 2천만 원 정도 투자해야 세후 1천만 원을 받고요. 내 돈은 그대로 있으면서 배당금으로 다녀오는 테마파크 여행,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다녀온 다음 아이가 재미있었다고 한다면 또 배당금을 모아서 1년 뒤에 다시 가면 되고요. 배당 투자자라면 comcast도 좋은 배당 투자처인데요. 현재 분기 배당은 주당 0.33달러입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배당 수익률이 약 4%입니다. 지급 성향이 30%도 안 돼서 배당 삭감 위험은 낮습니다. 16년 연속 배당을 올려왔고요. 게다가 2025년에만 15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승인했고 최근 분기에도 18억 달러 이상을 집행했습니다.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합치면 주주 환원율이 10%를 넘습니다. 주가가 잠시 눌려 있어도 주주한테는 현금이 계속 돌아오는 구조라는 거죠. 드래곤 길들이기의 실사의 리메이크는 전세계 박스오피스에서 약 6억 달러를 벌어들였고 스튜디오의 4월부터 6월까지의 수익은 8% 증가했습니다. comcast의 OTT 서비스인 피콕 가입자는 4,100만 명, 서울 인구의 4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다만 피콕의 시장 점유율은 아직 큰 수준은 아닙니다. 미국 TV 시청의 스크린 타임 기준으로 약 1.4% 정도 차지할 뿐입니다. 구독형 스트리밍 시장에서는 피콕은 보통 작은 틈새 업체로 분류되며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 훌루 등이 빅 플레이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콕의 매출은 18% 늘었고 적자 폭은 크게 줄어 흑자 전환이 눈앞입니다. 컨텐츠 부문의 핵심 포인트는 IP 싸움이 본질입니다. 피콕은 가입자 성장을 멈추지 않아야 하고 스튜디오는 히트작 프랜차이즈로 회전율을 유지해야 합니다. 현재 comcast는 위기와 기회의 교착점에 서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10년 전과 같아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broadband 케이블 가입자 감소와 수익성 둔화가 현재 하락한 주가의 주요 원인이고요. 가입자 감소가 계속되면 시장은 multiple을 낮게 줄 거고 주가는 장기 박스권에 갇히거나 주가 하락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DOCSIS 4.0 업그레이드로 고객 이탈을 막고 OTT인 피콕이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 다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배당 투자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지켜볼 만한 종목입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 4%대는 5년 내에 가장 높은 수준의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8.96%의 낮은 배당 성향, 16년 연속 배당 인상, 공격적인 자사주 매입까지. 다음 분기 실적에서 가입자 감소세가 멈추는지 해지율이 방어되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실적 발표 예정일은 2025년 10월 30일이고요. 마지막으로 트럼프 리스크도 있습니다. comcast의 자회사인 NBC와 트럼프는 적대적이기 때문에 comcast에 유의미한 영향이 있을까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트럼프가 NBC나 ABC 등의 방송 허가 면회를 철회하자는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규제 기관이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면 NBC 계열 사업이나 컨텐츠, 방송 허가권에서 제약이 생길 수 있고요. 트럼프나 지지 세력이 NBC 계열을 편향 언론으로 공격하면 일부 보수층 광고주들이 광고 집행을 재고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럼프는 ABC 뉴스나 과거 언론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일부는 합의 또는 일부 승소한 전력도 있죠. 다만 이미 comcast는 NBC 유니버셜의 케이블 네트워크 부문을 분사하려는 계획을 발표한 상태이긴 합니다. 미디어 사업과 통신 사업을 일정 수준 분리함으로써 정치적, 규제적 리스크를 줄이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comcast를 어떻게 보시나요? 지는 왕국일까요? 혹은 잠시의 부침일까요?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상감자였습니다.